아! 아, 진짜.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얘들아, X다. 일 등이 점수를 너무 많이 올려놨다. 솔직히 진짜. 야, 일 등이랑 이 등이 백오십 점 차인데 이게 말이 되냐?
네 집 앞이니까 나와 let's roll.
아.
시간 아까울게. It's okay baby. 너 위에 내 핸드폰을 켜놓을게.
수많은 나를 괴로워하다.
노력해봐도 잊을 수 없다는 걸 알아갈 뿐이야.
오케이! 야, 존나 간단해. 한 판도 안 주고 한 십 연승 더 하면 돼. 어! 아, 씨발, 튕겼다! Yes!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잠깐만. 아, 들뜨면 안 돼. 들뜨면은 다음 판에 문제 생겨. 안 돼. 들뜨지 마. 들뜨지 마, 이 새끼야. 들뜨지 마. 안 돼, 안 돼. 들뜨지 마. 아, 잠깐만. 좀 일부러 좀 약간 슬픈 노래 한 곡만 듣고 갈게요. 아! 오케이!
어느새 그 시간들이 빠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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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행복해지길 믿어 이 시간들이
오케이. 야, 이겼어. <laughs> 아, 씨. 준혁. 아! 곽씨의 죄? 너무 잘한 죄지. 어, 잘해서 점수 올린 죄지. 죄라면 그게 죄지. 점수껏 저렇게 높여놨는데 열받는 걸 어떡해. 천만 원. 돈이 문제가 아니야. 이건 자존심이 달린 문제라고. 기부하자고? 알았다. 이거 미션 성공하면은 어, 백만 원 코로나 그 기부로 어, 미션 거기다가 기부한다. 야, 그리고 내 목표가 유튜브 십만 되자마자 그 백만 원어치 그, 어? 그 패드나 이런 거 뿌리고 싶거든. 야, 빨리 그 유튜브 구-, 십만 되자마자 그 유튜브 구독 좀 눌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아까 채팅에서 그 말 봤어. 졸려라고 지능적이다. 와, 그래도 우리 토리 형님 인정해 주셨다. 와, 그래도 어, 점수 차이 이렇게 나건 안 나건 어제 어 그냥 뭐 뭐야 뭐 예를 들어서 어제 안 튕기고 안 튕기고 막 그 지랄 없이 그냥 쭉 해서 올라갔으면 일 등 찍은 거라고 이렇게 인정을 해주시네, 우리 토리 형님이. 근데 그게 맞죠, 예? 아! 야, 얘, 얘들아, 토리 형 같지? 어, 토리 형 같지? 야, 야, 얍삽이 한 번만 쓰자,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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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삽이 한 번만 쓰자. 제발, no 그리, no 펑! 그냥 은, 은, 으르르르, 은, 으르르르르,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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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큐 돌려! 야, 기다려봐. 아, 야, 좀 쫄려, 얘들아. 솔직히, 솔직히 좀 쫄리지 않냐? 아! 아니, 이러면은 말 나와요. 아하, 이러면 말이 나와요. 사람 참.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거는 뭐, 아유, 씨. 구 점, 아유, 씨. <laughs> 아유, 씨. 자, 여러분, 이거는 뭐 불가항력적인 부분이잖아요. 제가 무슨 뭐 누구한테 져달라고 사주를 합니까? 뭘 합니까? 맞잖아요. 아, 얘, 얘 팀 진짜 좀 빡센데, 얘는. 칸토나가 너무 빡세던데. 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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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야? 오케이! 아, 육십 점 남았다. 대회 때보다 더 긴장하고 더 집중하고 좀 후회돼. 와, 내가 대회 때 왜 이런 플레이를 안 했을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안 들어가? 아! 굴리트 준 거잖아. 아, 너무, 어! 연장이 왜 있어?
I couldn't if I wanted to.
아, 아, 연장하면 너무 힘들다. 아, 싹부스 만났고. 나이스!
Jumping the gun, holding my tongue.
오케이. 와, 야, 십일 점밖에 안 줘? 응원 많이 해줘라. 이 판 지면 좆된다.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에. 일단 이천구백 점. 돌입 육십 점 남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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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진짜 뭔 개운이야 이건. 지금 이겨도 점수 몇 점 안 돼. 아, 이거 누구 부캐였더라? 아, 야, 미스터 최 왜 이래? 오케이. 그려 그려 그려. 야, 제발 이십오 점! 상대 엠엠알 높았을 거야. 야! 이십오 점 내놓는다! 아! 십육 점 남았다. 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이겼잖아. 아, 십일 점 점수 족도 안 오르네 진짜.
Skies of China blue, colors changing hue.
오케이. 디비에! 아, 이건 아니지. 아, 자, 갈매기님 제발 나가주세요. 혹시 보고 계신다면은 제발. 아, 이건 아니죠. 야, 엠엠알 높았네. 야, 이천육백사십칠이면은 야, 적어도 이십 점은 올랐겠네. 야, 그럼 이십 점 만약에 올랐어? 아, 그래, 십사 점이라고 쳐. 그러면 이천구백사십 점, 남은 점수 이십 점인데, 와, 씨. 와. 야, 아까 이겼는데, 이 사람한테. 야, 제발! 제발, 신이시여! 교신 좀, 제발! 아니, 왜 위로 차지? 아니, 씨발라마, 서봐, 야! 판단력 진짜 뭐 미쳤냐? 오케이! 아, 전화! 아, 근데 골이 너무 안 돼. 야, 제발, 점수! 점수 몇 점입니까? 야, 진짜 나 개억울해. 아니, 나 솔직히 아까 전판 안 튀기고 했으면 나 진짜 이긴 거잖아. 올라간 거잖아. 일 등이잖아. 왜? 아! 아, 진짜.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아, 아, 올롤롤롤. 어, 추워, 추워. 서봐, 추우면 안 돼! 몸 부슬부슬 거리면 안 돼, 서봐! 어, 따뜻하게 해, 서봐. 아, 레알이네. 좀 불안한데. 이게 들어가? 와, 긴장감 네, 진짜. 와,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있는 회전목마 그처럼 죽은 듯 웃으며 네가 올까.
오케이! 오케이!
About a million reasons. If I had a highway, I would run for the
이겼어.
Sun go down, others heal. In the end, it's all the same. All you can do is play the game.
이겼어.
Oh.
야, 아직 안 끝났다. 야, 끝나고 얘기하자. 끝나고, 씨발, 그거 끝나고 얘기하자. 아, 야, 얼마나 힘들었냐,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재, 얘들아, 고맙다. 야, 씨발, 원래 일 등이 이천팔백십오 점이었다고. 이천팔백십오 점. 곽준혁이 이천구백육십 점까지 올려놔서. 아, 와! 진짜 시청자 수도 덕, 형님 덕에 너무 많이 늘고 거의 진짜 다섯 배 넘게 늘지 않았습니까? 그래, 여러분들 공약 지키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공약 하나 걸었죠? 제가 오늘 공약 하나 걸지 않았습니까? 하, 어, 백만 원, 어, 코로나 기금 기부, 그리고 유튜브 십만 찍으면 이제 어, 백만 원 이벤트. 어, 삭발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니, 삭발했는데 뭐 짜증을 내든 뭘 하든 그냥 사람들이 귀엽고 웃기대. 그냥 웃어줘. 심지어 우리 집에서 마주치면은 좀 무표정이던 우리 형도 희죽거려.